안녕하세요. 저는 크라톤입니다. 지난 구월 육일 아너오브킹즈 테스트 서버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게임의 새로운 기능을 살펴보시죠. 먼저 명예 패스에서 새로운 구독 패키지가 출시되었습니다. 그것의 이름은 미니 패스입니다. 오직 하나의 스킨만 얻고 싶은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 레벨부터 십 레벨까지만 진행됩니다. 두 번째로 리신의 기본 공격 버튼이 상점에 추가되었습니다. 다른 기본 공격 버튼들도 추가되었습니다. 람, 여포, 토선. 다음은 소교의 스킨입니다. 이 스킨은 일본어 음성에서 영어 음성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화면 회전 효과도 스킨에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보상 상자입니다. 이 상자는 이전의 상자와도 동일합니다. 하지만 애니메이션도 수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받으려면 최소한 일 회에 일반 전투 또는 랭크 전투를 해야 합니다. 열여덟 시간마다 한 번 리셋됩니다. 그것의 이름은 스피릿 닷입니다. 이것은 이름처럼 기능이 작동합니다. 이 점멸을 사용하면 주변 적의 이동 속도가 칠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이후 이 초 동안 그곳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효과는 활성화 후 칠 초 동안 한 지점에 고정됩니다. 이 점멸은 마르코, 에이린, 토성과 같은 영웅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
Hmm. Reuniting broken pieces leaves no regrets. An unexpected encounter is the continuation of an unfinished story.
Unhappy bonds should be severed.
대교의 스킬 이도 다시 조정되었습니다. 대교는 사 초 동안 마법원을 소환하여 시야를 제공합니다. 원형이 닫히면 팀원을 소환 지점으로 순간 이동시키고 debuff를 제거합니다. 순간 이동하지 않은 경우 리콜 표시가 남아 팀원이 터치하여 리콜할 수 있습니다. 기술을 다시 사용하면 표시가 제거되며 순간 이동이 없으면 오십 퍼센트의 쿨타임이 반환됩니다.
I imitate the ebb and flow of the tides, so as not to lose my way on the battlefield. Emptiness and loneliness can only be dispelled by warm light. Emptiness and loneliness can only be dispelled by warm light. An enlightened heart cannot be extinguished easily.
하나의 영웅만이 순간 이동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스킬 이를 적절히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예상치 못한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Sail against the storm.
다음 버전에서는 기술의 위치를 적절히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의 영웅만이 순간 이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모든 영웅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고려해야 합니다.
Forgotten names are swallowed by the tides, drowning in bubbles of sentimentality.
이곳은 순간 이동 지역이지만 새로운 몬스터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몬스터는 게임 시작 후 이 분이 지나면 나타나며 처치되면 다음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처치한 후 팀 전체가 골드를 받게 됩니다. 그 후 몬스터가 처치된 후에 순간 이동 포탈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